내가 주인공이다 씨바 새끼들.
좀 숙여. 너 그렇게 생각보다 키가 안 작아.
아 고맙다. <laughs> 고맙다.
어 미안해. 아 근데 나 오늘 진짜 한 가지 부탁할 거.
나 솔직히 한 병은 마셔.
도발하지 마. 서로 신경 건드리지 말고 도발하지 말고 그냥 각자 마시자. 술배 이런 거 하지 마.
이러, 이러는 거 족밥이라서 그러는 거야?
야, 야, 술배. 씨발. 너 나한테 돼?
안 될 거 없어.
야.
아 마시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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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시던가.
야, 너 일로 와. 야, 쌍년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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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오라고. 오라고.
사람이 좋다. 휴먼 다큐.
사람이 싫어. <laughs> 사람이 싫은 게 다큐야.
내가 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
어. 잠깐, 그럼 나는 정말 너한테 조스로 시작해서 밥으로 끝난 단어 말하고 싶거든.
일하고 있네.
그럼 다 말한 거 아니야?
야, 그거 찍을 거야, 한 병.
야, 우리 한 병째, 두 병째 찍자.
아, 할까?
근데 대신 다 같이 한 병 마시자.
할까?
한 병째.
야, 야, 누구부터 먹을래?
어린 새끼부터 먹어.
아, 나, 나 일월달이다.
야, 생일, 생일, 생일.
나 구월달.
아니, 뭐 하는 거지?
친친주네.
야, 웃기게 하지 말라고.
야, 원샷 해.
원샷, let's go.
원샷 원샷 원원원원원원원원 원샷.
진짜 원샷. 아, 졸라 무서워. 어때? 나?
술맛 술맛 잘 안 나는데.
괜찮? 뭐하니 좀 미안하지만 많이 살게.
들려요.
원샷 원샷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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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원샷 안 하면 술 맛 난다.
한숨 쉬었어?
누나 앞에서 한숨을 콱 씨. 골 쳤어.
지고 오래 마셔 이렇게.
와야 민규. 괜찮아.
야, 야, 야.
오케이.
나 저거 봤어. 저거 배추도사 아니야?
민규 찍어줘.
그니까.
무도사인가 배추도사 닮았는데.
배추도사 배추도사.
변진서.
이런 씨발.
근데 누, 누나들은 저희가 타는 거 맞죠?
아니죠.
아니지.
그 그러면 그냥 조스로 시작해서 까라는 말 들었거든.
야, 여자들.
어, 맥주 다 잠깐만.
조스로
나도 그냥 해줄게.
입봉이.
야, 입봉인데.
누나 잠깐만, 이게 좀 양이 이상한 것 같아요.
다교야. 아니야, 원샷 원샷.
비율이 비율 이상한 것 같은데?
삼, 이, 일.
내가 그때 널 잡았더라면.
그다음 누구임? 예찬아 줘봐.
저 새끼 누나랑 게임 바꾸지.
이제 다 십이월 십이월일걸요. 나 마셨잖아 아까.
예찬아.
개.
개소리야.
근데 나 아까 사실 나 뺐는데 이거. <laughs> 잠깐만.
아.
나 개착하다 진짜.
그 뭐야, 테레비 전다.
원숭이 맛있드나.
아.
야, 여자는 역순.
야, 야, 난리 났다.
아, 씨발 코.
왜 느껴?
유연이부터 유연이부터. 왜 왜?
안 싸, 먼저 마셔.
나, 나 혼자 먹을게.
제가 따드릴게요.
아니?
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
승아 마실게요.
Damn.
날라가.
아, 여자는
나.
역순.
앞에부터?
어, 앞에부터.
Damn. 오.
야, 그다음 누구야?
이거 유연이 컵, 유연이.
유연이?
씨발, 야, 계란말이 누구냐?
나다.
나 그냥 끄자.
야.
어,
개 많은데?
야, 마실 수 있어?
아니, 유연이만 너무 존나 많은 거 아니야?
여기 존나 많은데? 야, 사이다를 너무 탔어.
어, 왜 이렇게 많아? 아, 아. 아니, 아니.
친구. 그다음 누구야?
지민이 언제야?
저예요.
시월.
예빈이.
유월.
그리지 마. 너 화가 아니야.
그 다음 누구야?
지민이, 내가 찍어줄게.
맛있다. 나 비율이 원래 저기 어?
야, 내게 레전드. 내게 사이다가 일이었어.
야 미안해, 내 거 존나 많았어.
지랄하네.
예찬아, 너 방금 존나 못생겼었어.
개 뜨거워 지금.
아, 잠시만 찔 것 같은데.
그 다음 누구세요? 채은 씨예요?
나자, 나야.
레쭈고 채은. 진짜 엄마 없는 줄 알았네.
여기는 <laughs> 야, 야, 이건 엄마 없네.
뭐라는데? 네? 엄마 있어요.
세 병째.
심지어 세 명도 아니잖아.
세 병째.
아니야. 진짜
잇뽕입니다. 골드스타입니다.
개취했다 이거.
아니야, 치아가 저렇게 안 돼.
여기 없어요.
미린 놈, <laughs> 미린 놈, 미린 놈.
없는데요?
뭐야?